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성입니다. 2022년도 10월 변액 실전 문제풀이 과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죠. 주식을 산 사람은 발행회사가 지정한 기간에서 명의 개서를 하여야 주주로서의 권리를 갖게 된다. 자, 명의를 개서한다. 명의 자체를 판 사람, 산 사람, 이름을 바꿔서 써주는 걸 개서를 해야 주주로서의 권리를 갖게 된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을 발행한 회사 입장에서는 실은 그 수많은 주주들 중에 누가 진짜 주주인지는 이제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매수 매도가 일어나게 되면 회사에 가서 명의개서를 신청을 하고 명의개서가 완료됐을 때 비로소 산 사람이 주주로서의 권리를 갖게 됩니다. 2번 보겠습니다. 보험계약자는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청약을 철회할 수 있다. 청약 철회는 6개월 이내가 아니죠. 예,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 자, 청약을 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청약을 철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 보험 고유의 기능인 보장을 제공하기 위해 펀드의 실적이 악화되더라도 지급되는 보험금이 보증이 될 수 있도록 최저보증 설계가 되어 있죠. 여기까지는 맞는 지문인데, 자, 문제는 보증비용은 부과가 되지 않는다. 얘는 틀린 내용이 되겠죠. 보증비용을 별도로 부과를 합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의 자연식 위험보험료. 자연식 위험보험료라는 게 주로 이제 사망과 관련된 위험보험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령이 증가할수록 당연히 연령이 증가하게 되면 사망 위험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연식 위험보험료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높아지는 만큼 특별계정에서 운용하는 금액이 적어지기 때문에 투입보험료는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소를 하게 된다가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단기금융시장 만기 1년 미만이지요. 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통화안정증권은 통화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맞네요. 통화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누가 발행합니까? 금융감독원이 아니라 한국은행이 발행을 한다라고 해야 맞는 지문이 되겠죠.
2번 단기금융상품은 거래가 대규모로 이루어집니다. 맞죠? 때문에 유동성이 높죠. 비교적 높죠. 높으며 만기가 짧기 때문에 가격 변동은 크지 않다. 다 맞는 내용인데 유동성이 비교적 낮다라고 했으니 이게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3번 주식, 국채, 회사채 등이 주로 거래되는 시장은 단기가 아니고 장기 금융시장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4번 만기를 기준으로 보통 만기 1년 미만의 금융상품이 거래되는 금융시장을 말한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만기 1년 이상 또는 만기가 없는 주식, 채권, 국채는 장기금융시장 상품에 해당이 됩니다. 6번 보겠습니다. 환매 조건부 채권 RP네요. 네, repurchase. 예, 환매를 조건부로 해서 매매하는, 예, 거래하는 채권 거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예금자 보호 대상 상품입니다. 일반적으로 유가증권은 거의 대부분 예금자 보호에 해당이 되질 않습니다. 환매 조건부 채권도 채권 거래의 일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틀린 지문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다 라고 하는 지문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채권 매각에 따른 자본 손실 위험을 회피할 수가 있다. 매수자, 채권 매수하는 사람은 예, 언제 환매를 조건으로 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실은 자본 손실 위험, 즉 뭐 이자율이 급격히 변한다든지 아니면 뭐 부도 위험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자가 사주기로 이미 약정을 했기 때문에 위험을 회피할 수가 있습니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3번 단기 여유자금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도 채권에 대한 위험 부담이 없이 안전하게 자금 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채권은 뭐 만기가 짧으면 1년, 보통 뭐 3년, 길면 10년 뭐 이렇게 가는 것도 있죠. 그래서 단기로 여유자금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은 실은 채권 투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만기가 워낙 길기 때문에. 근데 환매를 조건으로 보통은 뭐 보름일 수도 있고요. 일주일, 한 달 이렇게 환매 조건부로 조건을 걸어서 하는 채권 매매는 뭐 단기적인 여유자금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도 언제든지 가능하겠죠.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채권을 만기일까지 보유하고 있으면 약속된 확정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 채권 자체가 그렇고요. 채권 자체는 만기일까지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확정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환매 조건도 기간, 날짜, 예, 투자 기간, 그 다음에 금리 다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은 조금 좀 포괄적인 지문이기도 합니다만은 예, 환매 조건에 되어 있는 그 조건까지 만기일까지 보유하고 있으면 약속된 확정 이자를 받을 수가 있다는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틀린 지문은 1번이 되겠네요.
7번 다음 중 금리정책, 금융통화위원회의 금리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한번 찾아보자. 1번 금융통화위원회는 분기 1회 기준금리를 결정한다. 뭐 분기 1회, 반기 1회, 월 1회, 뭐 굉장히 많이 틀린 오답 지문으로 많이 나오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분기 1회가 아니죠. 연 8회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2번 한국은행은 기준금리 결정 시에 90일물 환매조건부 채권 금리를 사용을 한다. 이게 다 틀린 거죠. 예, 뭐 콜금리를 기준으로 한다. 다 틀린 겁니다. 뭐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이나 물가 상황, 해외 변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기준금리를 결정한다가 맞는 내용이 되겠죠. 3번 자금 공급이 늘어나면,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리게 되면 기준금리는, 예, 뭐 주가 하나 빠졌다 보면 기준금리는 상승을 한다. 자금 공급이 많이 늘어났는데 금리가 상승할 수가 없겠죠. 금리는 하락하는 것이 맞습니다. 4번 물가 동향, 국내 경제 상황, 금융시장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한다. 얘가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다음 표의 투자신탁, 수익증권이죠. 그 다음에 뮤추얼펀드, 투자회사의 비교 내용 중 틀린 것은, 자, 투자신탁과 투자회사의 비교하는 문제도 간혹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이 투자신탁과 투자회사를 결정하는, 구분하는 가장 큰 기준은 뭐냐? 하나는 회사냐, 법인의 형태냐, 아니면 금융상품, 신탁상품의 형태냐. 이것만 명확하게 여러분께서 기준을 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자회사는 법인의 형태이기 때문에 투자자의 법적 지위는 법인에 투자를 했으니까 얘가 주주가 되겠죠. 그죠? 투자신탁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교 내용 중 틀린 내용은 2번 정답 나가 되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IPO, 기업 공개에 대해 맞게 설명한 것은 소유 지분을 분산하고요. 기업의 내용을 공개하는 거, 이게 기업 공개죠. 1번 주식의 소유 집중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다. 예, 기업 공개를 하기 전에는 일부 이제 대주주 몇 명이서 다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다 분산시키는 거기 때문에 소유 집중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2번 기업이 발행한 증권 종목별로 이루어진다. 자, 증권 종목별로 이루어지는 것은 상장이죠. 상장에서도 이 문제 많이 나옵니다. 기업 공개는 예, 기업 단위별로 이루어지는 거죠. 기업 자체가 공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증권 종목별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얘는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주식 또는 채권 발행을 통해, 채권 발행하고는 상관이 없죠. 예.
4번 공인된 거래소에서 증권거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거다. 공인된 거래소 증권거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상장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2번, 3번, 4번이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게 설명한 것은 소유 집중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10번 보겠습니다. 주식의 매매거래에 여러 가지가 있었죠. 내용이 맞는 설명을 찾아보겠습니다. 1번 주식의 매매거래는 매매계약을 체결한 다음 날이 아니라 며칠입니까? 3영업일이죠. 매매거래 당일 포함 3영업일 결제. 다음 날 내지는 익일 내지는 당일 결제는 채권이죠. 매매거래 시간은 정규시장의 경우 10시부터 오후 4시다. 자, 이 문제도 뭐 되게 쉬운 문제인데, 쉬운 내용인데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한 번씩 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9시부터 3시 30분까지죠. 3번 고객은 주문 시점에 계좌에 증거금, 위탁증거금 해당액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이게 왜 그러냐? 이론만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며칠 결제라고 그랬죠? 주식은 3일 결제라고 그랬죠. 다음날 결제가 아니고 3일 후 결제이기 때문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난 다음에 돈 안 내면 어떻게 하죠? 그 사이 주가 빠졌다고. 그래서 주가가 빠졌을 때 돈을 안 낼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해서 위탁증거금이라고 하는 증거금 해당액이 위탁계좌에 보유하고 있었어야 매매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단 3번이 되겠고요. 증권거래세는 매도자에게만 부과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위탁 수수료. 수수료는 시장을 이용한 이용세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위탁 수수료는 매도자 매수자에게 모두 부과를 하지만 증권거래세 세금은 매도자에게 매도대금에 해당되는 금액을 기준으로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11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채권 관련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액면가, 채권 한 장마다 표시되어 있는 금액, 맞는 내용이죠. 잔존기간, 기발행된 채권의 중도 매매 시 매매일로부터 만기일까지 며칠 남았니? 그게 잔존기간이죠. 맞는 설명이네요. 3번 표면이율, 유통시장에서 계속 매매가 되면서 시장의 여건에 따라서 형성되는 수익. 표면이율은 표면에 드러난 이율 있죠. 표면이율은 처음에 발행 시에 결정이 되면 끝까지 가는 건데 유통시장에서 계속 매매가 되게 되면 금리는 계속 바뀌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시장 여건에 따라서 형성되는 수익률은 표면이율이 아니고 우리가 유통수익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틀린 지문은 3번이 되겠고요. 만기 수익 한번 보겠습니다. 만기는 만기 때까지 보유하고 있었을 때 얻게 되는 모든 수익을 의미하는 것이 만기 수익이 되겠습니다. 얘도 맞는 내용이 되겠네요. 그래서 틀린 지문은 표면이율, 유통수익률 이야기를 한 거죠.
12번 분류과세. 분류과세 되는 거는 뭐 여러분 귀가 따갑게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양도, 퇴직. 분류과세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주 오랜 기간에 걸쳐서 소득이 발생했는데 그해 발생했다고 해서 모든 세금을 다 부과를 하는 것은 20년 걸쳐 발생한 소득을 한 해 다 과세를 하게 되면 형평성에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건 분류과세를 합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진 것이 뭐냐? 퇴직금, 그죠? 퇴직, 뭐 30년 이렇게 근무할 수도 있죠. 양도, 부동산 양도. 예를 들면 30년 부동산 가지고 있다가 매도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공통적인 특성을 가진 다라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3번 보겠습니다. 13번 다음 중 금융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금융소득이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총칭하는 개념이다. 자, 이 지문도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양도소득 이런 거 포함이 안 됩니다. 2번 금융소득세는 부부 합산 아니죠. 개인별로 과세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얘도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3번 금융소득 중 비과세 및 분리과세 소득을 포함하지 않고 제외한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종합과세 기준금액 2천만 원이죠. 금융소득 전체가 종합과세 대상이 된다. 얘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만 과세 형평성을 위해서 2천만 원까지는 분리과세 하고요. 실무에서는 2천만 원 이상이 되는 거 종합과세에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과세를 하게 됩니다. 4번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저축성 보험 차익은 분류과세를 하는 것이 아니고 종합과세하죠. 그래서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이 다른 이자소득과 금융소득과 합쳐서 2천만 원 이상이 되게 되면 얘도 종합과세 대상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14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순보험료. 야, 오랜만에 나왔네요. 순보험료에 해당되는 내용을 모두 고르시오. 순보험료에는 저축보험료 플러스 위험보험료 가나 얘를 우리가 순보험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15번 보겠습니다. 자, 생명보험이 부합계약의 특성을 갖는 이유로 맞는 것은, 자, 보험금이 장래 우연한 사고 발생 시, 이건 사행계약성 때문에 그런 거죠. 2번 수많은 보험계약자를 상대로 개개인의 필요에 맞게 보험약가를 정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얘가 부합계약의 가장 큰 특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번 보험금 지급 책임이 우연한 사고의 발생에 기인하기 때문에 얘는 선의계약성 얘기하는 거고요. 4번 보험회사와 보험계약자 사이에 이루어지는 일종의 채권계약, 유상 쌍무계약이죠. 그래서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고 보험료를 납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상이고 서로 쌍무계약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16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종신형 연금보험의 연금 개시 연령으로 맞는 것은, 자, 55세죠. 이건 뭐 암기할 수밖에 없죠. 종신연금보험 인출요건은 5년 경과 그리고 55세 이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월적립식 저축성 보험 계약기간 기산일 변경 사유. 기산일 변경 사유 오랜만에 출제가 되었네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 피보험자를 변경하는 경우, 2번 계약자 명의가 변경되는 경우, 3번 보장성 보험을 저축성 보험으로 변경하는 경우, 4번 최초 계약한 기본 보험료 한 배를 초과하여 기본 보험료를 증액하는 경우. 자, 기산일 변경 사유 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2번, 3번, 4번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피보험자를 변경하는 경우, 보험 수익자를 변경하는 경우 다 기산일 변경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기산일 변경하는 사유는 실은 뭐 다른 사람 명의로 한다든지 조금 이게 계약자가 이걸 통해 가지고 이게 비정상적인 이제 절세를 한다든지 뭐 이제 약간 이런 것을 방지하려고 하는 거겠죠. 계약자 명의를 변경하게 되면 돈을 실은 부은 사람과 넣은 사람과 받는 사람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 저축성으로 변경하는 경우, 그 다음에 한 배를 초과하여 기본 보험료를 증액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다 해당이 되겠지요. 그래서 만약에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아, 이게 어떤 게 변경 사유로 지정을 했을까를 이런 기준에서 한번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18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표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한번 살펴보죠. 변액보험은 금융투자회사 상품처럼 투자 결과에 대한 책임 역시 전적으로 누가 지는 겁니까? 계약자가 지는 거겠죠. 자, 이 문제도 올해 들어서 굉장히 자주 눈에 띄네요. 예, 자기 책임의 원칙이 적용되는 보험 상품입니다. 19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사망을 보장하는 변액보험에 해당되는 것은 굉장히 쉽네요. 변액종신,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 이겠죠. 당연히 연금과 적립형은 장기 투자, 저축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답은 나, 다가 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에서 기납입 보험료를 보장하는 옵션이 아닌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 변액연금보험, 변액연금보험 다 기납입 보험료를 보장을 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최저사망보험금, 최저연금 적립금 보증, 최저사망보험금 보증. 자, 3번 변액종신보험의 GMDB는 기본 사망보험금을 보장을 하는 옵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납입 보험료, 여러분들 그 상품마다 기납입 보험료를 보장하느냐, 기본 보험금을 보장하느냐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하셨죠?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 쉽게 알아맞힐 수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월 실전 문제풀이 과정 첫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두 번째 시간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